자, 오늘은 제가 최근에 closing을 한 co-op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요즘 co-op들이 되게 젊은 세대가 들어오면서 많이 룰들이 변한다고 해요. 그래서 꼭 co-op을 사실 때 항상 먼저 보드를 만나봐서 향후 너네 계획이 어떠냐 이런 것도 좀 물어보면은 구입하시는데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co-op은 보드가 설정한 자격 조건을 충족시키고 서류 검사에 때로는 인터뷰까지 있어서 콘도보다 가격이 훨씬 저렴하지만 많은 분들이 쉽게 다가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. 특히 모기지를 준비할 때 아주 중요한 debt to income ratio가 은행마다는 조금 틀리겠지만 보통 40%를 기준이라 했을 경우에 현재 내가 사용하고 있는 뭐 자동차, 뭐 cell phone, 뭐 학자금 있는 사람도 있겠고요. 뭐 card debt도 있고 뭐 저희가 삶을 살면서 매달 지출해야 될 돈이 있잖아요. 그거 플러스 집을 살 때는 이제 모기지, 원금 이자도 있겠고 보험이 있겠고요. 절대 무시 못하는 재산세 있죠. 꼭 써야 되는 이 모든 지출이 40% 미만이 됐을 경우에 모기지 나올 확률이 많다고 보는 거죠. 그래서 주택 구매 전에 이 DTI 40%를 맞추기 위해서 뭐 차 loan도 pay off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student loan도 pay off 하시는 분들도 간혹 봤습니다. 아니면 income을 더 높이면 되는데 그거는 정말 뭐 하루아침에 일어날 일이 아니잖아요. 그죠? 오케이. 그러면 주택을 구매할 때 DTI가 40%를 그냥 기준으로 봤을 때 co-op에서는 3대1, 4대1이라는 ratio가 있습니다. 한마디로 나의 income이 expense의 3배일 경우 아니면 4배일 경우 co-op을 구매할 수 있는 자격 조건이 갖춰지는 거죠. 이번에 해킨색에 closing한 co-op도 4대1이었어요. 4대1이면은 나의 expense가 나의 income 대비 25%가 돼야 이 co-op을 구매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. 와, 25%? 아니, co-op이 싸서 뭐 mortgage payment랑 뭐 이런 걸 좀 낮더라도 또 co-op이나 콘도는 또 HOA fee가 있잖아요. 그죠? Maintenance fee도 있고. 와, 25%? Co-op이 debt to income ratio 이런 ratio에 대해서 너무 빡빡하다 보니 은퇴하시는 분들께서는 뭐 down pay를 많이 해서 이걸 줄이든가 아니면 full cash로 사시거나 이런 거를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. Down pay를 20% 해도 저희는 이거에 대해서는 걱정이 없었습니다. 왜냐면은 저의 클라이언트 친한 형입니다. 워낙에 직장도 좋고 뭐 검소하게 사는 분이라서 아주 저희는 그냥 자신감이 있었습니다. 처음부터.
갑시다. 이게 지금 가격 깎은 거잖아, 그지?
만불
만불 깎았지? 안 나가서 깎은 거잖아.
나는 이거 18만 불에 엎어놓고 중간에서 만났으면 좋긴 하겠어.
이게.
얘는 지금 한 20일 동안 안 들어가서
좋다. 이런 데서 친구들이랑 와서 그냥 좀 회의도 하고.
와, 나는 이사 가면 내가 여기 오게 되면 이걸 치워달라고 생각했어. 이거 다. 이거 다 치우고 내가 내 책상을 여기다 넣어버리게.
굳이. 그치.
맨하탄도 보이고.
포트리와 조다리 맨하탄 딱 보이는 view. 와, 20만 불입니다.
이미 여기 인테리어를 다 생각하고 왔는데 어처구니 얘기를 하니. 새끼들.
웨스트 뉴욕 쪽 말고도 뭐 폴리에 있는 뭐 호라이즌 하우스 아니면 메디터레니언 타워, 뭐 허슨 테라스, 린우드 파크 등등 많은 co-op을 구경했습니다. 저희가 대략 12월 말에 오퍼를 넣고 한 3개월 정도 closing까지 걸린 것 같습니다. 보통 부동산을 매매할 때는 한 2달 정도 기본적으로 걸린다고 보면 되는데 co-op 같은 경우는 따로 추가되는 보드의 심사로 인해 한 3, 4주 정도 더 소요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co-op이 콘도와 다른 주택과 틀린 점, 뭐 많다 하면 엄청 많을 수도 있겠죠. 첫 번째로 주택을 구입할 때는 저희가 이제 deed를 closing 때 받잖아요. 하지만 co-op은 co-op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는 회사의 주식을 사는 거기 때문에 closing 때 stock certificate를 받습니다. 아니, 그러면은 부동산 아닌 거 아니야? 그렇습니다. Co-op은 부동산이 아니고 동산, 즉 회사의 주식을 사는 거죠. 그 회사의 주식을 삼으로써 이 유닛에 머물 수 있는 소유권을 갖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또 co-op이 주택과 틀린 점은, 이거는 또 콘도에도 또 해당이 되겠네요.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한이 보드로 인해서 한정되어 있습니다. 예를 들면은 뭐 인테리어 공사를 할 경우, 주택 같은 경우는 뭐 다 때려 부수고 뭐 제 마음대로 인테리어 할 수 있지만 co-op, 뭐 콘도도 그러겠고 보드나 HOA가 만들어 놓은 룰 안에서만 가능합니다. 그리고 맞아, 이거 되게 중요했어요. 저희가 이 co-op을 많이 볼 때 항상 먼저 알아봤던 게 임대를 줄 수 있냐 없냐. Co-op마다는 다 틀리겠지만 어느 co-op은 뭐 2년 살다가 임대를 놓을 수 있다. 어느 데는 3년 살다가 임대를 놓을 수 있다. 또 어느 co-op은 아예 임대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미래에 임대를 놓으실 생각이시라면은 미리 준비하시고 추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가 형이랑 여기 해켄색 co-op 뭐 보드도 만나보고 다 했는데 그분들도 말씀하시길 요즘 co-op들이 되게 젊은 세대가 들어오면서 많이 룰들이 변한다고 해요. 그래서 꼭 co-op을 사실 때 항상 먼저 보드를 만나봐서 향후 너네 계획이 어떠냐 이런 것도 좀 물어보면은 구입하시는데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뭐 룰이 계속 바뀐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 co-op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좀 얘기하고 싶어요. 저는 처음에 이 형과 좀 이렇게 깊은 대화를 나누기 전에는 co-op은 집값도 많이 안 오르고 regulation도 너무 많고 해서 내 맘대로, 내 집인데 왜 내 맘대로 못해 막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나쁘게 본다는 얘기가 아니고 좀 흥미가 없었어요. 투자 관점으로 봤을 때는 좀 별로라고 생각했습니다. Showing 다니면서 뭐 엄청 많은 말을 하잖아요. 그래서 이 형의 플랜을 들어보니까 어? 내가 좀 잘못 생각하고 있었네 이런 점이 꽤 많았습니다. 진짜 개개인의 상황이나 성향에 따라 틀려지는 것 같아요. 현재 싱글인데 뭐 큰 집은 필요 없고 그냥 one bed 필요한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. 그렇다고 렌트 주기에는 너무 아깝고 렌트비도 너무 오르고 있잖아요, 요즘. 그럼 모든 투자가 뭐 답은 없잖아요. 그래서 자기 성격, 성향, 뭐 자기의 상황 이런 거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니까. 그리고 제가 형한테 이렇게 물어봤어요. 형, 그래 여기 나중에 2년 뒤에 렌트 주는 건 알겠는데 렌트를 줄 때도 board에서 tenant 심사가 너무 심하다. 형이 받았던 것처럼 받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렌트 안 나가면 어떡하고 오래 걸리면 어떡하냐, 이렇게 좀 귀찮은 일이 많으면 어떡하냐 했더니 형 말은 세입자들한테 렌트 받는 것도 진짜 어려운 일이잖아요. 막 뭐 코트도 가기도 하고 뭐 엄청 뭐 골치 아픈 사람들 제 주위에 너무 많습니다. 근데 이 형이 하는 말이 딱 그런 거죠. 어차피 좋은 사람을 딱 보드에서 심사를 딱 통과 후 뽑는 사람은 100% 크레딧 좋고 좋은 사람일 텐데 안전하지 않겠냐는 거죠. 안전. 그러니까 그 얘기 들었을 때도 그것도 일리가 있네. 이 형의 성향에는 또 그런 것도 괜찮구나 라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. 콘도냐 co-op이냐, 이 기준이 진짜 사람마다 너무 틀린 것 같습니다. Co-op은 솔직히 살 수 있어요. 그 board rule만 충족시켜준다면은. 그러니 이거는 너무 개개인마다 틀린 문제라서 뭐가 좋다 뭐가 좋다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저도 항상 뭐 부동산 투자하면은 뭐 fancy한 뭐 이런 거 많잖아요. 멀티 사서 내가 own occupy 하면서 뭐 처음 시작할 때는 소자본일 경우에는 co-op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2년 뒤에 임대 주면서 다른 투자를 시작하셔도 되겠죠.